지우 너 그래서 베이컨 에그 왜 먹어?
역시 저한테 주세요.
한국인의
아이고 무겁네. 맥모닝. 어. 와, 맛있겠다.
잠시 후 뒤쪽 방향입니다.
너 해시 브라운 먹어? 먹지? 먹어?
안 좋아.
한번 먹어봐.
그렇지, 안 좋아해.
<laughs>
감자 안 좋아해.
먹어봐. 맛있을 거야. 맛있지? 아침에 먹는 기름 맛. 청주. 원래 다 주차장이야?
몰라.
청주 써있잖아. 누나 빨리 찾아서 나랑 세차하자. 세차 안 한다고.
삼백 미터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하면 재밌어.
나, 야, 나 얼굴색이 좀 안 좋지? 안 좋지 않아?
난 화장했어. 어? 너 왜 그래? <laughs> 아니 아까 안 그랬는데?
그치?
어.
지금도 그래?
아니 아니?
이게 안 그렇고 이게 좀 그렇지.
그것 때문에 그런가 봐. 어.
이게 좀 그렇지.
응.
너무 산하다.
와, 깜짝아.
어, 왔다. 사나양.
사나야.
나 너네 길 건너는 거 봤어.
아 진짜?
어.
우리 어디로 가네?
내렸는데 말이죠. 비가.
흐리, 아주 흐리고 흐려요.
방금 천둥 소리도 들, 나왔나요?
먹구름 천지예요.
내가 한번 멋있게 찍어줄게.
나를?
어때?
내가 안 나와.
아, 다시. 드론처럼.
와, 드라마틱해.
그치.
어. 응. 어. 얼추 맞네.
응.
응.
그냥 이거 하나만 피자. 들어.
화장실도 좀 이따 쓰고.
응.
나 진짜 어이없었던 게,
응.
김포 사는 친구가 나한테 그 내가 시골인 거 아니까 너도 벌레 같은 거 무서워해?
응.
너 시골 살잖아 이러는
응.
응?
거야.
장난해?
나 파리도 못 잡아. <laughs> 그리고 나한테 너 개구리 같은 거 먹어? 이렇게 물어봤어.
응?
나 개구리 먹냐고?
음. 왜 저래?
너 먹어? <laughs>
한 오십 년대 사람이라고 물어봐.
그러니까.
우리 호수 찾을 수 있겠어?
나 여기 자막 뭐라고 할지 알아. 친구들이 셀카놀이에 빠져 있어요. 그걸 지켜보는 나. 이렇게.
아니야. 빨리 감기 하려고 했어.
그걸 지켜보는 읍살.
<laughs>
이렇게.
잘 찍었지. 귀엽다.
어, 귀엽다.
봐봐.
<laughs>
아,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같은데?
그래?
응.
다 썼으면 줘봐.
뭐?
<laughs> 이거 쓰게.
어?
아니야, 쓰고 줘.
필요해?
그냥 한 말이야.
출연하고 싶어요?
뭔가 잘 나오는 것 같지.
나 찍는 거야?
귀여워.
와인 따라, 따라야 돼.
역시 자기의 춤만. 너네 음식 관심 없구나?
자, 이제 너 해.
아주 멋져.
어?
아주 멋져.
표정 뛰는 중.
칠월들아 축하해.
음, 고마워.
이제 좀 먹어보자. 내가 섞을게, 이거.
응.
어때? 왜 맛없어?
이거 안 찍어?
지훈이 보이네.
내가 김 옮겨줬어. 병간에 걷잖아.
기다려봐.
그래서 그냥 응급실 갔어. 삼만 원이나 나왔어.
됐어.
아, 근데 편도염 나 힘들어서 깜짝
하트 만들어.
에?
놀랐어. 나 진짜 힘들었어. 아니, 막, 뭐, 머리가 너무 아프고 무거우니까, 나 이 년 전에
하트요?
하트.
십,
하트.
그 뭐야?
어, 나왔어.
이십, 십구 년도 십일월? 막 이때 걸렸었다?
하트.
너무 힘들어서 막.
먹자.
이마 출연.
취한, 취한 눈.
마스크 출연. 이렇게 하면은
택시 온다. 온대.
아니야.
온대.
온다.
어.
유선.
온대? 아, 너무 좋아.
내가 불렀어.
잘했어, 잘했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택시 탔어요. 집 가요. A Y M C A.
아, 또 우리 집에서 반대로 위로 또 가야 돼.
면이 얇, 면이 얇네. 면이 얇아서 좋아.
너 유튜브 찍어? 나는 칼칼하게 먹어야지. 음, 맛있다. 진짜 면이 얇아서 좋지.
음.
일 인, 일 인 일 디저트예요.
보나는 안 골라?
어, 부셔졌어.
얼그레이 스콘?
얼그레이 레몬?
어, 레몬 스콘.
근데 퍽퍽할 것 같아.
커피, 커피 먹으면 거대하다.
아니야.
우리 배 터지겠다. 맛있어, 사나야?
응. 무화과 좋아.
나도 무화과 좋아해.
시라인 무화과 싫어. 아메리카. 야, 우리 지금 넷이 모인 김에 빨리 그거 얘기해, 얘기해보자.
뭐?
칠월 말에 어디 갈지. 시란이
그냥 줘.
시작!
받고 싶은 사람.
저요.
나 이거.
여기 사나라고 써있어.
하나 핑크색.
와.
이거는 몰라 거.
감사합니다.
예은이는 이거.
편지예요.
쓰레기 아니야?
편지예요.
틀린 건 없지.
이건 제가 찍은 호주 사진이에요.
내용 보여줘도 돼?
어? 나 지금 이거 자랑하고 있잖아. 지금 전달식 할, 보나, 보나 카드예요. 보나 카드예요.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보나야, 여기.
감사합니다.
네.
생일 축하해, 칠월들아.
생일 축하해. 칠월들아.
칠월들아.
못 보고.
멜로가 체질 찍는 그날.
아, 집을 일단 누가 사봐.
집은 못 사는데 다 일억씩 모아와.
그래. 그래, 일억씩 모아.
엥? 그러면 나 몰랐어, 얘들아.
이야기 모두 마감.
아, 진짜네. 저 관광객 맞아요. 집 가요.
집 갈 때만 열심히 찍어.
아니야. 근데 하나 내릴 때 하나 내리는 거 찍어야지.
얘들아, 나 갈게.
또 봐.
아니, 우리 이 주, 삼 주 뒤에 봐. 나 갈게. 실아나 고마워.
조심히 가.
어. 얘들아, 조심. 얘들아, 연락할게.
안녕. 잘 가.
안녕. 조심히 가.
하나 안녕. 아, 배고파.
그니까.
고르기 귀찮아서 시니어 버거 세 개.
아, 빠르다. 유행에 민감한 사람. 전혀 아니고.
사실 전혀 안 민감.
나 못 먹을 듯.